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1월 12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출애굽기 34장 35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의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네, 출애굽기 34장에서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 너희 자손들과 내가 같이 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면요, 가는 길에 너희를 진멸할까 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사자를 보낼 테니 그 사자를 통해서 그 땅에 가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모세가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주의 목전에서 내가 은혜를 입었다면 주님 보여주세요. 이 백성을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세요 라고 그렇게 목전에서 은총을 받은 것에 대해서 간구를 하며 그렇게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의 자손이 되게끔 그렇게 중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자비하심과 은혜로우심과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그들로 인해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가기로 하시고요. 모세에게 두 돌판을 만들어서 다시 시내산 꼭대기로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두 돌판을 준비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말씀을 듣고 40주 40야를 다 지나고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내려왔는데 너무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 것입니다. 바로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난 것입니다. 제 얼굴에도 광채가 나지가 않군요. 예. 광채가 나야 되는데 말입니다. 네, 광채가 나서 백성들이 두려워서요, 모세에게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할 때 그때 모세가 한 행동이 그 얼굴에 수건을 가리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고린도후서 3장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게 하죠. 바로 없어질 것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가렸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이지요. 자, 우리는 지금 무엇을 지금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드러내고 있습니까? 혹시 율법 아닙니까? 율법은 죽이는 법이죠. 네가 그래서 죄인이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그것이 율법이죠. 자, 내가 잘났어 라고 하면 그 상대방은 어떤 사람이 되는 거죠? 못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죽이는 거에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리고 무엇을 드러내야 됩니까? 율법은 가리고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드러낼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율법을 드러내서 너 이건 못해, 너 이거 잘하지 못해, 너 열심히 안 해, 자꾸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율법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거죠. 그리고 내가 잘났어, 내가 잘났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상대방을 죽이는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드러내야 할 사람입니까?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사람입니다. 오히려 나는 못났어, 난 잘 못해. 그러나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 나는 참 감사해. 그게 바로 율법을 가리고 없어질 율법을 가리고 예수님이 나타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원통한 자, 빚진 자, 환난 당한 자가 모여드는 거예요. 물론 소수겠지만요. 그들에게 그 예수님을 광야의 소리로 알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렇게 세상에 대해서 상처받고 어려움 당해서 원통한 자, 빚진 자, 환난 당한 자가 있을 겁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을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드러나는 얼굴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 여러분을 통해서 광야의 소리로 사는 그 삶의 자리를 통해서 기쁨을 얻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우리는 사라질 사람들입니다. 율법으로 들이댄다라는 것은 내가 이런 사람이다 라고 사라질 것에 주목하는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 그 말씀만 남는 삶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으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광야 가운데 그렇게 사라지는 소리로 살아 오직 예수님만 남게 되는 그런 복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사였습니다. 끝! 아, 얼굴에 광채가 나야 되는데 나나 모르겠네. <laughs>